안녕하세요, 여러분. 경희대 김미미입니다. <laughs> 오늘은 제가 경희대 편입 20년도 편입을 위한 12월 과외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어요. 사실 과외에 대해서도 문의를 정말 많이 주시고 그 외에 편입 관련해서 질문을 진짜 많이 주시는데, 제가 이제 매년 편입 과외를 진행을 하면서 많은 학생들을 가르치지 않기 때문에 그 인원이 되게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번 영상을 끝으로 과외는 추가 모집이 되지 않을 것 같아요. 지금 편입 시험 일자가 얼마 남지도 않았기 때문에 이번 모집을 마지막으로 추가로 모집할 예정은 전혀 없습니다. 이미 11월도 2차에서 끝났어야 되는데 계속 문의를 주셔서 4차까지 간 상황이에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아마 12월에 더 많이 받지를 못할 것 같아요. 소규모로 수업이 진행이 되다 보니까 많은 인원을 받을 수 없어서 선착순으로 빠르게 마감되는 것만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11월 4차까지 모두 마감이 됐고요. 12월의 경우 이제 12월 2일부터 진행하는 수업을 모집을 하고 있는데요. 평일반과 주말반 모두 가능하시고, 사실 예상 중인 2020년 경희대 편입 시험이 아마 1월 11일 토요일일 거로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그럼 12월부터는 사실상 6주밖에 안 남은 시간이고, 때문에 제가 진짜 많은 인원을 가르치는 것보다 적은 인원을 저는 깊게 가르쳐서 진짜 합격을 시켜드리려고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선착순으로 빠르게 마감되는 점 확인 부탁드릴게요. 우선 수업은 3대 1에서 4대 1까지 진행이 되고 주 1회 3시간에서 4시간 정도로 진행이 됩니다. 해당 시간 동안은 절대 문제 푸는 시간을 포함하고 있지 않아요. 무조건 3시간, 4시간은 진짜 수업으로만 진행이 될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걱정을 안 하셔도 되고, 그리고 이 3시간 동안 저희가 뭘 할 거냐면 우선은 매주 숙제가 나갑니다. 12월부터는 아마 숙제가 일주일에 두세 개 정도는 기본적으로 나갈 거예요. 그리고 풀어왔던 이 지문에 대해서 어떻게 분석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떤 요지를 사용을 해야 되고, 그리고 어떤 근거를 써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정말 하나하나 다 설명을 드릴 겁니다. 절대 이게 주장이다, 이게 주장이 아니다, 이런 식으로 끝나지 않아요, 여러분. 경희대는 절대 그렇게 준비를 하면 안 돼요. 응?
지문 분석이 끝난 뒤에는 합격자의 모범 답안을 분석을 할 겁니다. 합격자들의 답안을 바탕으로 답안을 재작성을 해서 이 답안을 함께 분석을 할 겁니다. 그런 뒤에 1대1로 첨삭이 모두 들어가요. 그래서 3시간에서 4시간은 아주 빡빡, 아주 알차게 수업이 진행될 예정이니까 지금까지 제 영상을 보셨던 분들이라면 제가 얼마나 꼼꼼한지 아실 것 같아요. 약간 형광펜에 집착하고 필기에 집착하고 <laughs> 그렇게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수업의 질은 절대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한 번도 환불을 하신 적이 없었고, 그리고 모두 만족을 하시면서 수업을 듣고 실력 향상을 느끼시면서 다니고 계십니다. 다른 학원이나 과외를 다니시다가도 뭔가 내가 실력이 늘지 않는다라고 느끼고 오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대부분의 이유는 사실 비슷하거든요. 지문 분석이 명확하지 않거나 첨삭이 제대로 들어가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제가 확실하게 자부드릴 수 있는 거는 경희대 기출을 바탕으로 경희대 논술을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그리고 첨삭을 무조건 하나하나 다 해드립니다. 한 문장 문장 절대 그냥 넘어가지 않아요. 그래서 실력 향상이 되시는 거를 누구보다 스스로 느끼실 거예요. 논술의 수업의 시간이나 장소는 우선 기존에 하고 계시던 학생들이 있어서 좀 제한이 되기는 하지만 평일반과 주말반으로 나눠져서 진행이 될 거고, 오전과 오후로 역시 나눠져서 진행이 됩니다. 다만 그 시간이나 장소 같은 경우는 우선 모든 학생들의 모집이 마감되면 최대한 되시는 시간과 장소로 맞춰드려요. 다만 주로 강남과 합정의 스터디룸에서 진행된다는 점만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사실 한 명 뽑는 학과의 경우 동일 학과는 학생을 잘 받고 있지 않습니다. 물론 경영학과나 국제학과, 정경대 학과 같은 경우는 이제 많은 학생들을 뽑기 때문에 중복이 돼도 이제 크게 문제는 안 되는데, 예를 들어 조리학과 이미 학생분이 있으시고, <laughs> 그리고 하지만 이제 딱 한 명 뽑는 그런 학과의 경우에는 이미 거기를 지원하려고 확정하신 분이 있다면 사실 추가로는 잘 안 받는 편이에요. 네, 저는 무조건 제 학생의 합격을 원하기 때문에, 진짜 진심으로 갔으면 좋겠기 때문에 최대한 안 받으려고 하고 있으니까 우선은 문의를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제 수업의 장점은 절대 딱딱하지 않다는 겁니다. 제가 진짜 이것저것 얘기도 많이 하고 하면서 언제든지 편하게 질문하실 수 있는 그런 친근한 분위기를 잘 만들어 놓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우선은 오픈 카톡으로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
또 연대에 대해서도 되게 많이 질문을 주시는데요. 여러분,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경희대 논술은 사실 논술의 약간 정석이에요. 진짜 지문에서 답을 찾을 수 있고 그거를 가지고 내가 막 이론을 외운다든지 이런 걸로 답을 쓰는 게 아니라 정말 그 지문에 근거해서 창의적인 어휘를 사용해서 답변을 전개하고 구체화하는 게 중요한 시험이기 때문에 이걸 위주로 연습을 하셔도 충분히 연세대학교에 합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경희대를 좋아하는 또 다른 이유 중에 하나는 경희대 편입은 전적대를 전혀 보지 않는 제일 높은 학교입니다. 연대, 고대, 논술 중요한데 결국 2차 시험에서 전공이라든지 학교가 갈릴 수밖에 없어요. 영향을 무조건 미칩니다. 다만 경희대 2차 그냥 논술이에요. 논술만 봅니다. 토익 점수 크게 영향 없어요. 논술을 위주로 무조건 합격 당락이 좌우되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학교를 가장 쉽게 편입할 수 있는 학교가 경희대다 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게요. 행복은 경희대에 있으니까요. <laughs> 진짜예요, 여러분. 근데 생각하기엔 아마 12월 초부터 시작하는 반이 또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학교를 다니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12월 20일 이후, 그러니까 거의 이제 겨울 기말고사가 끝나는 때죠. 그때 아마 시간이 좀 여유가 되면 추가로 받을 것 같기도 한데, 우선은 지금 문의가 너무 많아서 이것도 빠르게 마감될 것 같아서 제가 <laughs> 우선은 일단 12월 초반부터 진행되는 거에 따라서 그 이후께 결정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선착순이라는 거 확인해 주시고 제가 댓글에 오픈 카톡 열어놨어요. 거기로 진짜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